트럼프 행정부의 사상 최대 불법 체류자 체포 추방작전에는 연방 요원들뿐만 아니라 지역 사법당국들도 최대한 출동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특히 이민 단속에 동참하는 지역경찰이나 셰리프국 등 사법당국에는 전례 없는 파격 재정 지원을 제공하고 불법 체류자들의 갈 곳, 은신처를 없애겠다는 이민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팔칠 G 플랜에 시월 일일까지 합의한 지역 사법당국들에게 백사십억 달러를 재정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이팔칠 G 플랜 중에서 연방이민단속 요원들처럼 직접 불법 체류자 단속과 체포까지 실행하는 태스크포스들은 현재 삼십사 개 주에서 육백 곳에 달하고 있는데 훈련받는 지역 사법당국 요원들에게는 전례 없는 파격 재정 지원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태스크포스 요원으로 아이스의 훈련을 마치는 대원들은 연봉과 베네핏, 초과 근무 수당까지 전액을 연방에서 지급합니다. 이들에게는 통상임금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많은 초과 근무 수당이 지급됩니다. 이들에게는 또 일 인당 칠천오백 달러까지 제공해 랩탑 컴퓨터와 휴대폰 등을 구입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태스크포스로 운영하는 지역사법당국에는 십만 달러까지 차량을 구입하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재정 지원을 내걸자 아이스 이민세관 집행국과 이팔칠 G 플랜에 합의하고 이민 단속에 직접 뛰어드는 지역경찰이나 셰리프 등 사법당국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 현재 이팔칠 G 플랜에 합의한 지역사법당국들은 미 전역 사십 개 주에서 천백오십오 개 기관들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방요원들처럼 직접 불법 체류자 단속과 체포에까지 나선 태스크포스는 삼십사 개 주에서 육백 개 기관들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찰이나 셰리프들이 직접 이민 단속에 나서 교통단속이나 불심검문만으로 불법 체류자들을 체포해 연방이민당국에 넘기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어 불법 체류자들이 갈 곳 피난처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불법 체류자들의 은신처를 최대한 없애 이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기 추방, 자진 출국을 선택하도록 압박해 나가는 이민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